오늘 알려드릴 줄거리는 영화 대디스 홈입니다. 여기 미국의 스무드 재즈 라디오 방송국 더 판다의 임원 브래드 휘터커가 있습니다. 약간은 소심하지만 책임감 강하고 온순한 성격의 브래드는 평소 누구나 아버지는 될 수 있지만 모두가 아빠가 될 수는 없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아내와 아이들에게 헌신하는 행복한 가정의 가장이 되길 소원했었는데요. 하지만 3년 전 충치 치료를 받다가 의사의 실수로 고환에 방사능을 쏘이는 사고를 당한 후 아이를 가질 수 없게 된 브래드는 자신의 이런 인생 목표를 포기해버립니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 브래드는 매력적인 여인인 사라를 만나게 되는데요. 초등학교 저학년 남매를 홀로 키우고 있던 이혼녀 사라를 사랑하게 된 브래드는 그녀와 결혼까지 하게 되고 이를 통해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후 브래드는 현장학습 보호자부터 방과후 활동 지도교사와 주말가족센터 청년부 코치, 학교와 교통정리 자원봉사까지 성실하게 참여하며 마침내 새아빠를 거부했던 딜런과 메건의 마음까지 얻어내는 데 성공하는데요. 그렇게 모든 것이 브래드의 계획대로 인생 목표를 이뤄가던 어느 날 딜런과 메건의 친구이자 사라의 전남편인 더스틴 메이룬이 갑작스럽게 브래드의 집에 찾아오는 사건이 발생해버립니다. 사라의 표현에 의하면 미국 서부시대의 유명한 은행 강도 제시 제임스와 락스타 믹 재거를 섞어놓은 듯 제멋대로 책임감 없이 정신 나간 짓을 일삼던 더스틴은 그러나 잘생긴 외모와 특유의 사람을 울리는 말빨로 딜런과 메건을 공략하며 아빠 브래드의 존재를 위협하기 시작하는데요. 영화는 가족을 지키려는 브래드와 가족을 되찾으려는 더스티의 유치하지만 절실한 노력들을 보여주며 의외의 재미를 선사해줍니다. 아이를 낳아서 아빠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키워서 함께 성장했기 때문에 아빠가 된 것임을 깨닫게 해주는 찌질한 남자들의 유쾌한 성장 영화 대디스 홈은 2016년 7월에 VOD로 출시되었습니다. 이해에 도움이 되셨으면 알려줌 페이스북 페이지 또는 줄거리 알려줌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